제목 더 믿음으로 보는 미래 히 일 일 칠 창 십이 장 일, 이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보는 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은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 여러분에게 주신 꿈을 굳게 붙드십시오. 꿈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꿈은 바로 믿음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그 무엇도 이룰 수 없겠지만 믿음이 있다면 없는 것도 있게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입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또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고 삶이 회복되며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의 비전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 믿음의 비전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입니다. 아브라함은 눈앞에 보이는 익숙한 고향을 과감히 떠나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실 약속의 땅을 향해 담대히 나아갔습니다. 그의 현실은 그야말로 막막하고 캄캄했지만 그의 믿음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선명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 이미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의 눈을 뜨십시오. 둘째, 믿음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되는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말한 대로 될 것이다. 우리가 절망을 말하면 절망이 찾아오고 소망을 말하면 소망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힘차게 고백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나는 날마다 형통한다. 나의 가정은 하나님의 복을 듬뿍 받는다. 할렐루야. 셋째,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완성됩니다. 야고보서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결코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주 작은 것부터라도 믿음으로 행동하십시오. 정성껏 드리는 예배, 간절한 기도, 따뜻한 사랑의 나눔, 이 모든 아름다운 행동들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의 그림을 생생하게 그리십시오.
아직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지 않았어도 마음의 눈으로 선명하게 보고 믿음의 입술로 힘차게 선포하고 믿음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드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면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잘 되고 범사가 형통하게 되며 육신 또한 강건하게 될 줄 굳게 믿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희망찬 미래를 바라보고 믿음의 입으로 축복을 힘차게 선포하고 믿음의 발걸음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그리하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교회와 이 나라 대한민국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저희에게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게 하옵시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믿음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